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나라를 빼앗겼을 때 미국에 와 있었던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독립운동을 했고 그리고 또 나라를 되찾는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오늘 6.25 기념 예배를 우리가 드리면서 지금도 역시 그 믿을 수 없는 북한의 그 위협이나 행동 가운데서 참 많이 어렵고 그리고 기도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인류사의 그 어떤 어려움보다 또 참 더 큰 어려움이라고 할 수 있는 코로나 위기 가운데 사람이 아무리 힘쓰고 또 운다고 해도 되는 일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이 아실 수 있는 이 전쟁의 한 가운데에 있습니다. 오늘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이와 같이 함께 모여 기도하는 것이 뜻깊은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뻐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주여 하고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들이 또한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이 지금부터 70년 전에 말할 수 없는 그 참극을 겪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릴 뻔했습니다. 빼앗길 뻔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해 주셨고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나라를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대한민국이 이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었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없는 아버지 귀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아직도 저 믿을 수 없는 북한의 세력으로 말미암아 공산화의 위협 가운데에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우리들이 직면하고 있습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아버지의 평화 통일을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이 세계를 향하여 맡겨주신 우리 한국교회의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기도하고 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또한 대한민국이 겪었던 전쟁의 그 어려움처럼 지금 이 코로나 위기가 온 세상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이 능력 가운데서 역사하여 주실 때에 아버지 우리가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을 줄을 믿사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이 이스라엘과 함께하여 주셨던 그 놀라운 능력으로 아버지 이 대한민국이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시고 또한 이 세계가 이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70년 전 있었던 6.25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갑자기 찾아온 전쟁 앞에 조국은 적화의 위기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큰 고통과 희생을 치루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동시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풍전등화의 조국을 살려주셨고 잿더미 되었던 조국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조국은 세계 어느 나라와 견주어도 손색없는 나라가 되었고 우리는 이제 한국 사람임을 자랑스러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였고 손길이었음을 기억하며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중요한 것은 그 피할 수 없는 전쟁 가운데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만 계시면 된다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만 계시면 죽은 것도 살고 하나님만 계시면 망한 것도 흥하게 되는 것을 알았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온 세계가 고통하고 있습니다. 6.25의 공산군처럼 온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를 이 가운데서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싸우고 계신 것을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저희는 반드시 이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음을 믿습니다. 전쟁은 우리 주님이 하십니다. 6.25에 주님이 싸우셨던 것처럼 코로나와의 전쟁에서도 그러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것을 알기에 주님께 맡기고 의지하기 위해 저희들이 모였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교회의 이름으로, 믿음의 이름으로 우리 교협이 한자리에 했습니다.
조국을 빼앗겼을 때 이역만리 이국 땅에서 독립을 위해 싸웠던 우리 선배들을 본받아 저희들도 싸우며 기도하기를 원해서 모였습니다. 저희들의 이 작은 기도회가 끝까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불쏘시개가 되게 원합니다. 그리고 이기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